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집밥은 두부 전문점보다 더 맛있는 얼큰 버섯 두부전골입니다. 조리 과정이 정말 간단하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얼큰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들어가는 채소는 대파, 양파, 마늘, 고추인데 홍고추는 고명이니 없으셔도 됩니다. 두부는 큰 사이즈 두부 한 모를 준비하고 국물이 잘 배게 약간 얇게 썰어주세요. 버섯은 표고와 느타리를 넣는 게 가장 잘 어울립니다. 표고의 꼭지를 살짝 자르고 두부와 비슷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느타리는 한두 가닥으로 찢어 놓아요. 육수를 만들게요. 멸치와 다시마 육수를 내도 좋고 코인 육수를 넣어 빠르게 끓이도록 할게요. 물이 끓는 시간 동안 양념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된장이 들어가는데 듬뿍 넣으시면 안 됩니다. 새우젓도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 간장 한 스푼 반, 참치액 두 스푼, 맛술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입니다. 양념을 잘 섞어둘게요. 육수가 끓으면 재료를 줄줄이 넣습니다. 두부를 넣고 겹치지 않게 잘 펼쳐요. 강불로 올리고 버섯도 모두 넣습니다. 양념장도 물에 헹궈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을 물에 잘 풀어줍니다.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내야 국물이 깔끔해져요. 남은 채소를 모두 넣고 일, 이 분 파르르 끓이면 완성됩니다. 두부 전문점에서 사 먹던 두부전골보다 더 개운하고 깔끔하니 손두부 사다가 이렇게 꼭 끓여보세요.